안녕하세요. 중국 장가계 추석 연휴 마지막 특가 상품 되겠습니다. 10월 2일 인천 장가계 출발, 10월 6일 날 장가계 인천 도착, 즉 10월 2일 출발, 10월 6일 귀국 인천 장가계 특가 상품 되겠습니다. 특가 상품입니다. 그동안에 추석 연휴 기간에 상품가가 너무 비싸서 출발하지 못하셨던 분들, 고민만 하고 계셨던 분들 오늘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상품가에는 가이드 기사 팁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현지에 가서 뭐 이런 돈 내라 저런 돈 내라 스트레스 받던 그런 부분들까지도 싹 고민 해결, 상품가에 전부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면 혹시 천문호선쇼가 포함되지 않은 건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 계실 건데 걱정 마세요. 천문호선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동을 주는 대협곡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황룡동굴, 뭐 보봉호수 등은 뭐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TV에서 봤던 하늘에 뻥 뚫려 있던 천문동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장가계 원가계 상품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리가 많지 않아서 걱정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둘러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품가는 가이드 기사티 포함, 천문호선쇼, 대협곡 등을 모두 포함한 상품가는 쇼핑센터는 2회뿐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169만원 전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인천 장가계 직항이고 169만원, 이런 상품은 거의 없을 정도로 저렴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석 연휴 기간에 지금 거의 예약을 못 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건데, 이 영상 보신 분들 지금 바로 서둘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래에 전화번호 남길 테니까 바로 전화 주세요. 언제 이것저것 물을 시간이 없습니다. 예.